세상은 말로 사람을 판단합니다. 특히 말은 그 사람의 수준을 그대로 드러냅니다. 오늘은 똑똑한 사람들이 절대 하지 않는 10가지 말을 소개합니다. 이 말들을 평소에 하고 있다면 지금이 바꿀 타이밍입니다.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는 바로 이 말에서 시작됩니다. 첫째, 그건 내가 원래 못해. 똑똑한 사람은 절대 능력의 선을 긋지 않습니다. 못한다는 말은 뇌를 닫아버리는 말입니다. 그들은 익숙하지 않다, 해보지 않았다라고 말하죠. 자신에게 기회를 남겨두는 방식입니다. 이 말이 입에 붙은 사람일수록 성장보다 회피를 선택하는 경향이 많습니다. 둘째, 그 사람이 문제야. 똑똑한 사람은 상황을 탓하지 않습니다. 사람 탓은 감정에 빠졌다는 신호입니다. 문제를 외부로 던지면 내 안에서 바꿀 수 있는 힘이 사라집니다. 관계든 일든 스스로 조절 가능한 영역부터 보려 합니다. 셋째, 난 운이 없었어. 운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이미 인생을 남 탓으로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. 똑똑한 사람은 결과보다 선택과 반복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. 운은 핑계고 습관이 미래를 만듭니다. 넷째, 다 그런 거지 뭐. 이 말은 책임 회피의 상징입니다. 다 그렇다는 말 뒤에는 현실을 바꾸려는 의지가 없습니다. 똑똑한 사람은 평범한 말 뒤에 숨어 있지 않습니다. 문제를 가볍게 말하지 않고 들여다봅니다. 다섯째, 그냥 아무 생각 없어. 자주 쓰는 말이지만 그 안에는 판단 회피와 감정 무시가 숨어 있습니다. 똑똑한 사람은 감정을 인식하고 그걸 언어로 표현할 줄 압니다. 자신의 상태를 말로 정리하는 힘은 굉장히 높은 지능에서 나옵니다. 혹시 지금까지 말 중에 무의식적으로 자주 하고 있는 건 없으셨나요? 이 말들을 한다고 바보라는 뜻이 아닙니다. 다만 삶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면 그 말부터 바꿔야 한다는 뜻입니다.
지금부터는 나머지 5가지를 이야기할게요. 여섯째, 내가 다 해봤어. 이 말은 폐쇄적인 사람의 대표적인 방어입니다. 똑똑한 사람일수록 늘 배우는 자세를 가집니다. 해봤다는 말로 상대를 눌러버리는 순간 관계도 가능성도 막힙니다. 일곱째, 어차피 안 될 거야. 이 말은 자기 포기의 다른 표현입니다. 지능이 높은 사람은 가능성을 완전히 부정하지 않습니다. 지금 안 될 뿐이지. 어떻게 하면 가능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. 이 말은 미래를 닫아버리는 독입니다. 여덟째, 그거 알아? 누구 말인데. 남 이야기, 특히 뒷담화로 시작하는 대화는 자신의 가치를 깎는 말입니다. 똑똑한 사람은 누군가의 말보다 자신의 기준으로 이야기합니다. 정보를 나누는 것과 평가를 나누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. 아홉 번째, 내가 말 안 했어. 이 말은 지적처럼 들리지만 실은 상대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말입니다. 똑똑한 사람은 소통의 책임을 상대가 아니라 자기 안에서 찾습니다. 말이 전달되지 않았을 때 말한 내가 부족했다고 생각합니다. 열 번째, 원래 인생은 그런 거야. 이 말은 회피, 체념, 방관이 섞인 말입니다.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과 현실에 눌리는 건 다릅니다. 똑똑한 사람은 냉정하게 현실을 보되 언제나 가능성의 문은 열어둡니다. 지능은 숫자로만 판단되지 않습니다. 말에는 그 사람의 판단력, 감정, 깊이가 그대로 드러납니다. 혹시 지금 내 말이 나를 막고 있진 않은지 오늘 이 영상이 점검의 기회가 되었길 바랍니다. 말을 바꾸면 사람도 달라집니다. 그리고 그 첫 변화가 바로 지금입니다.